자, 이번에는 교과서 52쪽이고요. 이번에는 끈이 3.66m라고 하네요. 3.66m. 3.66m를 몇 명이서? 3명이서 나누어 가진다고 합니다. 네, 식은 이렇게 3.66 나누기 3 어렵지 않게 쓸 수 있을 것 같고요. 역시 그림으로 표현된 것에서 어림을 해보면 3.66에서 3명이 나누어 가지니까 셋, 그런데 어림을 해보자니 정확하게 나누어 떨어지지 않는 느낌인데요. 어쨌든 어림이니까 뭐 얼마라고 표현하면 좋을까요? 1m 가고, 그리고 자, 이만큼은 얼마라고 할까요? 네, 뭐 0.2m 정도면 될까요? 0.2m보다 좀 많을 것 같긴 하지만 그래서 약 1.2m 정도 될 것 같다. 실제로 계산을 하면 어떻게 나올지 계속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도 상당히 흥미로운 방법이에요. 지혜의 설명을 보면 1m를 단위 변환해서 100cm로 바꾸어 놨습니다. 3.66m는 몇 cm가 될까요? 그렇죠. 366cm. 그래서 이 366cm의 끈을 3명이서 나누어 가지는 자연수 나누기 자연수 형태로 식을 바꾸어 줄 수 있습니다. 몫은 얼마가 됩니까? 122cm. 자, 그래서 한 명이 가질 수 있는 끈이 122cm니까 이것을 다시 무엇으로 바꾸어라? 그렇죠. 미터로 바꾸어 줘라. 바꿔주면요, 1.22m가 되겠네요. 자, 그래서 이번 계산식도 보면 아까 전에는 센티미터를 밀리미터로 바꾸었습니다. 이번에는 미터를 센티미터로 단위 변환해 주었죠. 3.66 나누기 3을 센티미터로 바꾸어서 366 나누기 3으로 바꾸었고요. 이번에는 몇 배가 된 거죠? 네, 그렇죠. 100배가 되었습니다. 반대로 간다고 생각하면 100분의 1배가 될 것 같고요. 그러면 이렇게 계산하는 방법은 어떤 형태의 계산 방법일까? 네. 먼저 자연수 형태로 3.66을 366으로 바꾸고 그 이후에 몫에다가 소수점 두 칸, 100배, 100분의 1배였으니까 소수점을 따로 표시해주면 된다. 결국 3.66을 366으로 바꾸는 과정이 100분의 1배였으니까 몫이 나왔던 122도 100분의 1배로 바꿔서 1.22로 나타낸다. 이런 의미가 되겠습니다.